앞에서 유마힐과 문수 사리보살의 문답을 통해서 이 대승의 묘한 법이 드러났어요. 처녀가 방 안에서 문수보살과 유마힐의 문답을 듣고서는 너무나도 기뻐서 천상의 꽃을 한 움큼 가지고 있던 것을 방 안에 흩뿌리자 꽃이 확 흩날리다가 대보살들의 몸에 이르러서는 꽃이 스르르 몸에 닿고는 흘러, 흘러서 땅에 떨어졌는데 대제자들의 몸에는 툭 붙어가지고는 안 떨어지는 거야. 털어도 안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사리불이 이걸 막 털려고 하니까 처녀가 묻는 겁니다. 왜 꽃을 털려고 하십니까? 출가 사문은 꽃으로 몸을 장식하는 것이 아니니 이것은 여법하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여법하지 않은 꽃을 제가 털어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 꽃이 여법하지 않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 꽃은 아무런 분별상이 없는데 스님께서 괜히 여법하지 않은 것이라고 분별하는 것일 뿐입니다. 정말로 여법함과 여법하지 않음을 정확하게 알고자 하신다면 불법에 출가하여 분별하는 바가 있으면 이것이 여법하지 않은 것이고, 만약 분별하는 바가 없으면 이것이 곧 여법한 것입니다. 보살들의 몸에 꽃이 붙지 않고서 인연 따라 꽃이 훅 흩날리다가 닿았지만 거기 들러붙지 않고 떨어진 것은 보살은 모든 일체 분별상의 여의였으며 모든 결박의 습기가 다였기 때문에 꽃이 붙지 않은 것이고, 스님들의 몸에 꽃이 붙은 것은 아직도 꽃이니 여법하니 여법하지 않니 가까이 해야 될 것이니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될 것이냐고 자꾸 분별하고서 자꾸 집착하여 속박하는 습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꽃이 덜러덩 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은 겁니다. 진실로 유리 조각상이랑 엿 조각상이랑 꽃이 붙은 게 아닙니다. 유리에는 그냥 꽃이 와다가 스르르 흘러버리지만 엿으로 이루어져 있는 조각상에는 꽃이 떨어지고 싶어도 엿이 붙들어가지고 떨어지지 않는 겁니다. 그죠? 자꾸 분별하고 집착하는 마음 때문에 꽃이 떨어지지 않은 겁니다. 말을 합니다.
스님이 처음 출가했을 때, 처음 출가하고 얼마 안 됐을 때부터 분별하지 마세요 라고 자꾸 분별하지 말라는 자꾸 말을 하니까, 아, 이거 출가 수행자는, 공부하는 사람은 분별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옳으니 그르니 좋으니 싫으니 맛있니 맛없니 일체 분별하지 말아야 되는구나 하고 생각했어요. 사람이 좀 맹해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공부를 하면서 하면 할수록 분별하지 말라는 것은 분별하지 말라가 아니라 진실로 마음은 이렇게 보거나 듣거나 말하거나 느끼거나 하는 뭔가 이렇게 작용하는 곳에 있는지라 말을 할 때 말하는 작용 속에 훅 젖어들고 들릴 때 들음 속에 훅 젖어드는 식으로 삶 자체에 온전히 훅 젖어드는 식의 마음의 습관으로 바뀌어가는 거기 때문에 진실로 정말로 행위 자체에 훅 젖어들면 분별하지 않아요. 쉽게 우리가 정말로 좋아하는 일을 할 때는 그 일이 훅 젖어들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운동하는 사람이 자신이 운동하는, 운동할 때는 그 행위 하나에 젖어들어가지고 분별하지 않아요. 분별하는 순간 몸이 경직돼가지고 이게 잘못된 동작이 나오게 되니까. 당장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 훅 젖어들지 누가 말 건 거나 생각을 일으키게 하는 거 싫어해요. 생각 일으키면 여기 빠져나와 버리니까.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는 주변에 사람이 있는지 무슨 소리가 들리는지 없어요. 온전히 그 사람과 하나됨 속에 젖어들어가지고 생각이 안 돌아가요. 온전히 함께 있는 그 느낌에 온전히 북 젖어들어가지고 생각이 안 돌아가요. 근데 반면에 못 젖어드는 사람은 생각이 돌아가요. 이거니 저거니 좋으니 싫으니 자꾸 온전히 지금 일어나는 삶 속에 못 젖어들고 못 젖어들면 생각이 돌아가고 생각이 돌아가면 삶에서 분리되어 가지고 자꾸 겉돌게 되는 거라. 분별하지 말라는 것, 온전히 인연 따라 벌어지는 그 작용 속에 젖어들 것이지 그걸 자꾸 모양을 분별하고 개념화하고 옳으니 그르니 하고 자꾸 생각에 생각이 꼴아서 망상 속에 빠지지 말고 온전히 인연 속에 작용 속에 젖어 들어라는 겁니다.
진실로. 그래서 분별하지 말라가 아니라 저들 두면 분별을 안 해. 분별하면 이미 삶에서 벗어나게 되는 거라. 그래서 정말로 출가하여 불법에 젖어들고자 하는 이라면 자꾸 모양을 분별하여 이름을 붙이고는 이름을 헤아려서 이름 속에 빠져든 사람이라면 그것이 참으로 여법하지 않은 것이고, 분별함 없이 인연은 한순간의 머무름이 없이 변하기 때문에 뭐라고 이름 뭐라고 딱 잘라서 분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진실로 삶에 젖은 사람은 개념화하는 작업하지 않고서 온전히 끊임없이 작용하여 변하는 그 불가사의한 끊임없는 변화무상한 삶에 젖어들어서 분별하는 바가 없습니다. 그것이 진짜 여법한 것입니다. 당장 여법하다, 그죠? 법답다, 여실하다라는 같은 말이겠죠. 실제와 같다라는 말이니까. 손에 개합하는 길은 모양을 분별하여 이름 딱지 붙이고 자꾸 달라지는 양, 좋으니 싫으니 분별하지 않으면 되는 겁니다. 주먹이네, 가위네, 보자기 하는 순간 손과는 멀어져서 차별의 경계 속에 빠져버리는 거라고요. 분별하는 바가 있으면 주먹이네, 보자기네, 주먹과 보자기가 어떻게 같아요? 다르지라고 이렇게 자꾸 모양을 분별하여 차별상을 두면, 분별하여 차별을 두고 애증, 취사, 집착하는 마음이 되면 그것은 여법하지 않은 겁니다. 진실과는 멀어진 겁니다. 하지만 오직 인연 따라 벌어지는 작용과 함께할 뿐 분별하는 바가 없으면 그것이 여법한 것이고 실제와 함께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진실로 이렇게 작용하는 마음과 함께 하나에, 마음과 함께 하지만 마음은 저버린 채 마음이 나타나는 바 모양 따라서 말의 내용에, 생각의 내용에, 기분의 모양에 온갖 답답해, 아, 저려니까 좀 편안해졌습니다라고 이렇게 끊임없이 답답하니 편안해하는 모양을 분별하고는 차별상을 두니, 모양을 분별하여 차별상을 두고 답답하면 싫고 편안하면 좋다라고 온갖 분별 집착하면 그것은 참으로 여법하지 않은 것입니다. 마음과는 멀어진 채 허망한 마음 상태가 마음인 줄 알고 집착하는 허망 분별에 떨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오직 리얼하게 이렇게 작용하는 가운데서 확인이 되는지라 온갖 인연 따라서 온갖, 온갖 말을 하고 온갖 생각을 떠올리지만 말과 생각의 모양을 분별하지 않고 오직 작용함과 변화, 변화하는 변화무상한 작용함과 함께하여 분별하는 바가 없으면 비로소 마음의 작용과 늘 함께하여 여법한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이런 마음의 작용에 훅 젖어들어 분별함 없이 오직 이렇게 마음의 작용에 이렇게 보고 당장 이렇게 마치 거울은 온갖 걸 비춥니다. 하지만 꽃을 비춰도 특별히 좋아지지 않고 똥을 비춰도 특별히 나빠지지 않는 것과 같이 단지 비추는 거울은 온갖 걸 비추어내지만 비추어낸 바 영상에 물림이 없기 때문에 전혀 좋아지고 나빠지지 않습니다. 영상은 허망한 것이고 있는 것 같지만 실체도 없는 거니까 어떤 것에 놔두어도 조금도 좋아 나빠지지 않는 것과 같이 지금 이렇게 비추어 보는 정말로 이렇게 거울과 같이 리얼하게 온갖 영상을 비추는 거울이, 거울은 잊어버리고 영상을 겨우는 걸 착각해서 아름다워진 양 더러운 양 착각하는 것과 같이 우리는 진실로 이렇게 보는 성품에 어떤 걸 보아도 아름다운 여인을 봐도 아주 쓰레기 더미 속에 뒹굴다 온 더러운 거지를 보아도 조금도 아름다운 여인이네, 어 더러운 거지라고 리얼하게 비추어 보는 성품은 조금도 좋아지도 나빠지도 않건만 우리 이렇게 비추어 보는 성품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채 비추어서 나타나는 바 온갖 물상만 온갖 색상만 보고는 좋아하고 싫어하잖아. 마찬가지로 눈만이 아니라 온갖 걸 그려내는 이런 마음이 아 좋아하는 사람을 생각해서 막 즐거운 기억을 떠올리듯 싫은 사람이랑 대판 싸웠던 기억을 떠올리듯 이렇게 떠올리는 성품은 어떤 걸 떠올려도 떠오른 바는 다 환과 같은 거 실체도 없는 거니까 어떤 걸 떠올려도 특별히 좋아지고 나빠지도 않건만 우리는 떠올리는 순간 떠올린 내용에 확 빠져버려가지고 분별하는 바가 있고 그래서 실체시하여 반응하는 마음 때문에 온갖 경계에 속박되어 처음 출가한 이에게는 그렇게 꽃이나 분으로 너무 화려한 장신구로 장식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있어요. 처음 출가한 사람에게는 아직까지도 속가에 습이 남아서 어떻게든 좋고 싫은 게 있는지라 좋아지려고 애를 쓰는, 또 모양을 장엄하는 곳으로서 자신이 장엄된다고 여기는 오랜 습관이 있으니까 그런 걸 하지 말아라. 구체적으로 오욕락을, 돈이나 여색이나 노 명예나 편안한 잠자리나 맛있는 음식을 너무 쫓지 말아라. 그렇다고 너무 고행을 하지도 말고 그냥 인연 따라 인연 따라 오며 인연 따라 함께 할 뿐이지 그를 추구하거나 하지 말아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오욕락 인연이 왔을 때 보살은 꽃이 왔을 때 꽃이 잠깐 있다 머물다가 그냥 흘러버려지, 머물지 않는 거와 같이, 하지만 사문에게, 성문에게는 틀극 붙인 거와 같이 오욕락 인연이 오는 것에 대해서도 보살은 와, 와 젊은 아가씨 너무나도 이쁘다라고 젊고 환기 차니까 좋은 거 좋다고 하지만 그때뿐이지 흔적도 남기지 않건만 사문은 안 본 척 하지만 속으로는 콩닥콩닥콩닥 이러면서 계속 앉아가지고 아, 너무 이쁘던데라고 막 생각으로 오욕락이 가까이만 하면 들러붙어가지고 떨어지지 않는 것과 같이 오욕락이 들러붙는 게 아닙니다. 스스로 집착하는 마음이 분별하여 집착하는 마음이 스스로 집착하여 스스로 속박되어 가지고 스스로 사로잡히는 거니까 보살은 그렇게 분별하여 집착하여 속박하는 습기가 이미 다한지라 오욕의 인연이 오더라도 잠시 함께할 뿐 조금도 거기에 걸림이 없건만 성문은 아직까지도 모양을 추구하는 마음의 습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욕의 인연이 오면 덜컹 달콤함에 맞들어가지고 계속 집착하여 구하는 식의 속박이 끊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꽃이 여법하지 않다고 말씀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분별하는 마음이, 집착하는 마음이 여법하지 않은 겁니다. 진실로 분별하여 집착하지만 않으면 어떤 인연도 들어붙지 않습니다. 분별하여 집착하는 마음이 스스로 온갖 인연을 붙잡아서 괜히 사로잡혀가지고 속박의 괴로움을 겪는 겁니다.